기운이 탁해졌을 때는 삼십 퍼센트 기운을 풀어주면 그 다음부터는 또 이게 생성이 돌아가요. 어, 이것이 우리가 등산을 할 때 많이 표가 나죠. 등산을 해갖고 에너지를 받아오는 거는 딱 일주일 갑니다. 딱 일주일. 자연에서 우리가 기운을 얻어야 되는 것들은 일주일 코스예요. 어, 보름도 안 갑니다. 보름이 간다라는 것은 자연의 기운을 받고 인간의 기운을 받았을 때, 이럴 때 보름 가요. 그래서 절간에는 보름 가고, 어, 보름, 절간에는 보름 에너지를 받아오고, 이 산에는 일주일 에너지를 받아오는 거예요. 어, 이제 보통 이제 절간에, 절간에 가니까 절간에는 산에 있잖아요. 어, 산에 있으니까 거기에서 기본적인 이 삼십 퍼센트를 받아오고, 사람한테 사십 퍼센트를 받아오기 때문에 여기 보름 가는 겁니다. 요런 것들이지. 근데 이게 이제 절이 산에 있을 때, 아, 그래서 우리가 절이 멀어도 우리가 다니는 거예요. 멀어도. 어, 한번 갔다 오면 보름은 우리가 이겨낸단 말이죠. 그럼 한 달 안 가버리면 뭐가 떨어져요, 이게. 어, 요런 것들이지. 인간한테 받아오는, 이런 그 멘토들한테 받아오는 기운이 있고, 어, 자연이 주는 기운이 다르거든요, 이게. 어, 그런 것들. 그래서 이 세상에는 삼 대 칠의 법칙이 있기 때문에, 어, 삼 대 칠의 법칙에 우리는 그게 맞게끔 우리가 전부 다 운행이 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우리 업 자체가 삼 대 칠의 법칙으로, 어, 이루어져 있고, 이 지상이 빚어진 게 삼 대 칠의 법칙으로 빚어져 있고, 운행 또한 삼 대 칠의 법칙으로 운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자연의 법칙을 조금씩 조금씩 이제 깨어가면 우리가 이 사회 운용법에도 세상 살아나가는데 모든 것의 진리가 삼 대 칠의 법칙 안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앞으로 요 공부는 우리가 이 지도자, 홍익 인간들은 이 공부를 해야만 되고, 그러니까 요 지금 이렇게 오셔가지고 삼십 퍼센트를 내가 기운을 받아갖고 가서 또 이렇게 그 조금 이렇게 답답해졌던 것들이 풀이가 가는 거니까 공부 잘하고.